베텔기우스는 뭐야? 베텔기우스?
저는 플리밖에 모르는 바보가 맞습니다.
아.
처음에는 사실 이쁘다란 표현보다 뭔가 야수 같다 이런 게 좋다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쁜 게 더 좋아요.
네. 네.
우리 플리들한테 스며들었어요.
제가 몸 좀 괜춘? 이라고 보냈는데 아직 일이 없어지지 않았습니다.
그 버블은 또 하고.
<laughs>
약 먹기 에이에스엠알.
아,
좋군.
어?
그때 널 붙잡았다면 더 웃어줬더라면 우리
솔직히 아주 그거 십 점 만점.
사랑해.
제가 더 사랑한다 했죠? 아니야, 더 사랑한 사람이 져주는 거래. 너가 더 사랑하는 걸로 하자.
져주시는 건가요?
네.
져주세요.